안녕하세요 여러분, 나가치토익입니다. 오늘은 명사절 접속사 파트를 좀 해볼 건데 이 부분을 좀 많은 분들이 좀 까다로워 하세요. 왜냐면 문장 구조 분석 능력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이 자리가 무슨 자리인지 아예 감을 못 잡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딱 문법 문제로 나올 수 있는 출제 포인트만 맞춰서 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명사절 접속사라는 거 알기 전에 부사절 접속사 우리 했었잖아요. 우리 저번에 전접부 그 영상 보시면 부사절 접속사가 뭔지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도 간단하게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힌트를 넣어서 이게 뭔지 좀 한번 느껴보세요. 일단 부사절 접속사 봐봐요. 주어, 일단 이렇게 볼게요. 부사라는 건 여러분 문장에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거죠. 근데 절이 붙으면요, 주어 동사를 이끄는 거예요. 이 부사인데 여기 부사 자리야. 근데 이 안에 주어 동사가 들어가 있네. 그럼 부사 절이라고 하고요. 이 주어 동사를 맨 앞에서 이끄는 애를 부사절 접속사라고 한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뭐라고요? 부사 자리인데 그 안에 주어 동사가 들어가 있고 얘네를 앞에서 이끌어주는 접속사를 부사절 접속사라 그래요. 똑같이 접근해 볼게요. 빈칸이 자리가 있는데 여기 명사 자리인데 이 명사 자리 빈칸 앞에, 빈칸 안에 주어 동사가 들어가 있어. 그 맨 앞에서 이 주어 동사 문장을 이끌어주는 애가 뭐라고요? 명사절 접속사라고요. 오케이? 그래서 명사 자리에 오는 주어 동사 문장을 이끌기 위해 주어 동사 앞에 오는 접속사라고 저는 정의를 이렇게 합니다. 오케이. 그렇게 하고 선택지 모습은 당연히 명사절 접속사에 해당하는 애들이 이렇게 등장을 하겠죠. 오케이. 그리고 섞여 있겠죠. 아닌 애들도 이렇게 등장을 하고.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 문제의 포인트가 뭐냐면요. 딱 네 가지로 제가 추려왔습니다. 뭐냐면 여러분 일단 명사는요, 어느 자리에 올 수 있죠? 동사 앞에 주어 자리에 올 수 있고요. 동사가 얘가 타동사야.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대상을 필요로 하는 타동사라면 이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올 수 있는데 명사도 올 수 있지만 명사 구, 명사 절도 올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전치사 뒤에. 전치사 뒤에도 명사가 오잖아요. 그쵸? 전치사 뒤에서 얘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거든요. 근데 이때도 명사도 올 수 있지만 명사절도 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고, 비동사 뒤에도 명사절 올 수 있지만 출제 포인트는 이 세 가지에서 멈춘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보면요. 동사 뒤 목적어 자리에 무슨 자리라고요? 명사 자리인데요. 명사도 되지만 명사절도 된다라는 거고요. 여기에 빈칸 뚫려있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즉 동사 뒤에 이 빈칸 전체가 명사 자리에 오는 앤데요. 빈칸 뒤에 to동사가 있을 때 올 수 있는 애들입니다. 오케이? 어떻게 하냐면 how to 동사면 어떻게 to 동사 할지, 언제 to 동사 할지, 어디에서 to 동사 할지, 무엇을 to 동사 할지라고 해석을 그냥 하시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그대로. ABC 보시고요. 이거 무슨 문제지 싶어요. 전치사도 있고요. 전치사 부사 접속사도 있고요. 명사 접속사도 있고요. 뭐 관계사일 수도 있고요. 이것도 있고요. 들어가 볼게요.
빈칸 앞에 이 문장 구조를 보셔야 돼요. 모르겠으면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해석하시는 게 일반적입니다. CDT라는 이 회사는요, stands out, 뛰어납니다. 눈에 띕니다. 왜냐하면요, 나왔어요. 주어 그룹이요. 그 그룹이요. 알거든요. 안다라는 거는 대상이 필요하죠. 즉 목적어가 필요해서 빈칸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빈칸 to integrate a variety of dance style 이어서요. 통합하는 뭐를 알기 때문이에요. 일단 that to 동사라는 건 존재하지 않고요. since는요, 주어 동사 아니면 명사 나와야 돼서 안 되고요. about도 전치사인데 명사 나와야 되는 to 동사 나왔잖아. 안 되고요. 얘가 나와야죠. how to 동사, 어떻게 통합하는지 그 방법을 알기 때문이라고 해서 A 들어갈 자리입니다. 그래서 얘를 명사 자리인데요. 그 뒤에 빈칸 to 동사 이끌 수 있는 애가 요놈들이 있어요. 라는 이런 출제 포인트가 나올 수 있고요. 152번도 가보겠습니다. 아, 152번 전에 이건 두 번째 출제 포인트예요. 방금은 빈칸 뒤에 to 동사가 있었을 때 집어넣을 수 있는 애들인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빈칸 뒤에 동사 뒤 목적어 자리 맞거든요. 근데 빈칸 뒤에 주어 동사 자리, 즉 이게 그 문제예요. 명사절접속사 자리라는 겁니다. 명사절접속사 자리예요. 뭐예요? 이 자리 동사 뒤에 있는 목적어 자리여서 명사 자리 맞아. 근데 그 안에 주어 동사 완벽한 문장이 들어가 있어. 그리고 얘를 맨 앞에서 이끄는 애가 명사절 접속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걔 종류를 제가 다 가져와 봤어요. 오케이, 다 가져오고 해석까지 지금 다 해드릴게요. 동사 뒤에 that 주어 동사 나오면요, 주어가 동사다는 것을, 뭐뭐라는 것을 이렇게 그냥 해석하시는 거고요. When, where, why, how 주어 동사 나오면 언제 주어가 동사하는지, 어디에서, 왜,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지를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고요. Whether, if 별표 좀 쳐주세요. Whether 주어 동사 나오면요, 주어가 동사인지 아닌지요. 즉 얘가 지금 제가 해석 기준은요, 명사 자리에 나왔을 때 말하는 겁니다. 명사 자리에 나왔고 whether 주어 동사 나오면 주어가 동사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하는데 여러분 if가 보이시나요? 별표 치시고요. If는 보통 이렇게 나오죠. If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서 만약 주어가 동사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동사 뒤, 즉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if가 온다면요, 얘는 whether이랑 똑같이 해석하세요. 그럼 어떻게 해석하는 거예요? 동사 if 이런 거예요. See if 주어 동사 나오면요, 주어가 동사라면 보다 아니고요. 주어가 동사인지 아닌지를 알다, 보다란 뜻입니다. 그래서 if 조금 제가 강조 좀 하고 넘어갈 거고요. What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오면요, 무엇을 주어가 동사하는지 혹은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그냥 해석하세요. 그럼 해석하시는 거고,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제가 얘가 보통 완전한 문장이라고 말씀드렸죠. that 주어 동사, when 주어 동사, whether 주어 동사 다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데 what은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냥 뭐 묻고 따지지 마시고 그냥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건데 얘는 어떻다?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What 뒤에 그냥 바로 동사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동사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고요. Which가 나왔어요. Which 선생님, which, whose, 관계사 아닌가요? 관계사는 여러분 어떤 자리에 오는 거예요? 명사 앞에 대상이 있고 관계사 파트 봐주셔야 돼요. 명사가 있고 여기 지금 안 와도 돼. 얘가 없어도 문장이 완벽한데 이 대상이 뭔지 보충 설명해 줄 때 요놈들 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자리가 중요해요. 지금 확실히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왔을 때 말하는 겁니다. 뭐라고요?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는 애가 아니고요. 동사의 목적어, 즉 명사 자리에 온 애들일 때는 해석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 which 나오면요. 어떤 것이라고 그냥 해석하세요. 어떤 것이 동사하는지 혹은 어떤 것을 주어가 동사하는지라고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이때도 중요한 거 불완전해야 됩니다. 불완전해야 되는 거고요. 왜냐면 이게 관계사 파트 나왔을 때는 얘 해석 안 하고 그냥 동사는 명사, 주어가 동사는 명사라고 해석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해석이 들어가 버려요. 어떤 것이 동사는지 어떤 것을 주어가 동사는지라고 해석하시는 겁니다. 명사 자리일 때. 그래서 자리가 중요해요. 문장구조 분석이 중요합니다. who도 마찬가지예요. 명사 뒤에서 who 나오고 동사 나오면 그냥 동사는 명사여서 얘 해석 안 했거든요. 얘가 명사 자리, 동사 뒤에 명사 자리 나왔을 때 뭐라고요? 얘를 누가라고 그냥 해석하세요. 누가 동사하는지라고 그냥 해석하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whose도 마찬가지예요. 명사를 뒤에서 꾸며줄 때는 얘 해석 안 하고 얘의 명사가 뒤에 있는 명사가 동사하다, 얘의 뭐를 주어가 동사다라고 해석하는데 얘는 해석이 정해주세요. 누구의입니다. 누구의. 뭐라고요? 누구의 명사가 동사는지, 누구의 명사를 주어가 동사하는지라고 해석하시는 겁니다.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놈이 동사 뒤 목적어 자리, 즉 목적어에는 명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주어 동사를 이렇게 이끌 수 있는 애들이 등장하고요. 그 종류가 요놈들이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완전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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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장 나오고요. 불완전한 문장 나오고요. 불완전, 불완전, 얘는 완전히 나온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개념 알려드린 거고 문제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ABCD 보시고요. 저는 이거 주어동사, 명사, 명사. So는 완벽한 문장 나오고 컴마 주어동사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예측을 해요. 근데 감을 모르겠어. 그럼 바로 들어가 보세요. 주디 이메일 보냈어요. 클라이언트한테 보냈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물어보기 위해서. 여러분 동사 나왔거든요. 물어보다 대상 필요하죠. 어떤 내용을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동사에 지금 목적어 자리가 여기 나와야 되거든요. 나와야 되는데 보면 목적어의 명사가 들어가. 근데 빈칸 뒤에 뭐가 있어요? 이거 주어 아니고 얘가 지금 주어긴 하지만 어쨌든 주어 동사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참고로 좀 말씀드릴게요. There is, there are 나오면요. 얘가 주어가 아니고요. 얘가 주어가 동사 있다. 보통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a train station이 있다라고 해서 주어 동사 도치된다라는 거는 그냥 따로 지금 알아가시는 거고 어쨌든 빈칸 뒤에 주어 동사 완벽한 지금 문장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 뭐예요? 명사 자리 맞는데, 오케이, 명사 자리 맞는데 주어 동사를 포함하고 그 앞에서 끌어주는 게 뭐라고요? 명사절 접속사라고요. 그러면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되는 거예요. 가볼게요. So 아니죠. About은 명사가 나와야 되지 문장 나오면 안 되고요. of도 명사 나와야지 문장 나오면 안 돼요. 뭐요? 이거예요. 인지 아닌지라는 거예요. 물어보는 거예요. 인지 아닌지를 뭐가? train station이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본다라는 겁니다. 어디에? Their office 근처에요. 뭐요? 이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if가 있어도요. If는 Whether 대신에 if가 있어도 if를 찍을 수 있어야 돼요. 왜요? 제가 if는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 왔을 때는 인지 아닌지라는 whether랑 똑같이 해석한다고 그랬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얘를 조금 기억을 좀 해주시고 문장 구조를 봐주셔야 돼요. ask 나오고 얘는 동사 목적어 필요하잖아. 그럼 목적어 나와야 되는데 빈칸 뒤에 주어 동사 형태가 있네. 아, 그러면 얘 명사 자리고 명사절을 이끄는 명사를 접속사 집어넣어야 되는지 정답 C 찍고 가야지. 이렇게 가셔야 되는 겁니다. 오케이? 넘어가 볼게요. A, B, C, D 보시고요. 일단 여러분께서 이건 되셔야 돼요. 그리고 얘는 이 세 가지는 완전한 문장이고 얘는 불완전한 문장이라는 게 머릿속에 박혀진 상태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빈칸 앞, 그러니까 여기 앞에서부터 가도 되고 빈칸 앞으로 가도 되긴 하는데 전 앞에서부터 그냥 가겠습니다. Of all truck models available today. 오늘 이용 가능한, 봐봐, 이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다른 출제 포인트예요. 오늘 이용 가능한 모든 트럭 중에서인데 뭐예요 이거? 뭐뭐 의가 아니라 뭐뭐 중에서라고 그냥 해석하시는 거예요. 뭐뭐 중에서 범위를 나타낼 때 of가 뭐뭐 중에서가 된다라는 거. It can be difficult. 어려울 수도 있어요. To figure out. 알아내는 게요. 알아내는 거예요. 뭐예요? 동사고요. 뭐를 알아내는지 대상이, 즉 타동사입니다. 대상이 필요해요. 그럼 뒤에 명사나 목적어 자리 명사, 명사 절이 와야 되는데 빈칸 뒤에 뭐가 보여요? Would best suit이라는 동사가 보여요. 얘는 조동사고 동사가 나왔어. 봐봐요. When, where, why는 다 뭐예요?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지금 바로 빈칸 뒤에 동사가 나왔네. 이겁니다. 뭔지 아시겠죠? 지금 which 동사가 나온 거예요. 해석하는 겁니다. 알아내는 거예요. 해석해 볼게요. Which가 명사자리 나오면 뭐라고요? 어떤 것이라고요. 어떤 것이 would best suit, 가장 잘 맞을지, 당신 회사의 필요에 그 needs에 어떤 것이 가장 잘 맞을지 알아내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겁니다. 뭔지 아시겠죠? 얘 무슨 자리예요? 동사고요. 이 동사의 목적어 자리인데요. 명사 자리예요. 목적어라는 건 equal 명사예요. 근데 명사 단독으로 존재할 수도 있고요. 명사 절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지금 바로 동사가 나왔어요. 그럼 여기 명사절 동사를 이끌 수 있는 애 얘밖에 없으니까 C 찍고 가는 문제. 기출 문제입니다. 오케이. ABCD 가볼게요. 여러분 이게 되셔야 된다고요. 이게 되셔야 되는 거고, 아, 제가 여기서 이걸 말씀 안 드렸네요. who도 되고요. 여러분 whom이 나오잖아요. 그럼 주어 동사 나오고요. 요 놈이 관계사일 수도 있지만 명사 자리 나올 때는요. 누구를 주어가 동사하는지 이것까지 좀 참고로 좀 알아가 주세요. who 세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게 되셨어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뒷구조가 조금 다르니까 한번 뒷구조 바로 가볼까요? 빈칸 뒤에 명사 나왔고요. 동사 나왔네요. 일단 동사만 나오는 거, 동사만 나오는 거 안 돼요. 그럼 whom 주어 동사 할지 whose 명사 동사 이거 할지 모르겠는데 봐봐요. 중요한 거. Whom 주어 동사는요. 불완전한 문장이어야 돼요. 아까 who도 불완전한 문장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얘 불완전한 문장, 얘 불완전한 문장, 얘도 불완전한 문장인데요. Whose는요 아니에요. Whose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봐볼게요.
요놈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만 보면 되는데 선생님, 불완전 완전의 기준이 뭐예요? 라고 질문하신다면 목적어가 빠져 있는 거예요. 즉 동사 뒤에 목적어 나와 있는데 얘가 없거나 전치사 뒤에 목적어 나와 있는데 얘가 없거나 이 두 가지 중 하나거든요. 근데 봐봐요. 주어 있고요. Will be selected. 보통 be pp는 완벽한 문장이라고 취급돼요. 왜냐면 목적어 있는 걸 가져온 거고 이걸 수동태로 만든 것 뿐이니까 문장 끝났습니다. 완벽해요. 그럼 뭐가 들어가야 돼요? 요놈이 들어가야 돼요. whom이 못 들어가는 이유는 얘가 단지 불완전해서 못 들어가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가볼게요. 어떻게 해석하는지. 예, 앞에 차근차근 해석해 봅시다. As soon as 주어 동사, 김 씨가요. 검토하자마자 the blueprint를 검토하자마자 그리고 cost estimate를 검토하자마자 그는요 will determine 결정할 겁니다. 누구의 proposal 제안서가 will be 선택될지를 가려낼 거다. 판단할 거라는 겁니다. 뭔지 아시죠? 얘 누구의라고 그냥 해석하시는 거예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 동사의 목적어 자리잖아요. 목적어 자리면은 명사 자리고 얘 다 명사 절의 역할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얘가 가능한 거는 D밖에 없다라는 거. 이렇게 가시는 거고요. 155번을 가보겠습니다. ABC 보시고요. 일단 whatever 동사, 주어 동사, while 주어 동사, why 주어 동사, who 동사 이게 되셔야 되는 거고요. 중요한 거 얘는 불완전해야 돼요. Whatever 어쨌든 얘는 불완전하잖아요. 불완전, 얘 완전, 완전 동사 나온다는 거. 빈칸 뒤에 볼게요. 빈칸 뒤에 주어 동사 형태 있네요. 그 순간 who는 없어지겠죠. 그 whatever, while, why가 나와야 되는데요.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봐봐요. Miss Kim 주어 would like to know예요, 여러분. Know는 알다죠. 대상이 필요합니다. 즉 타동사, 목적어가 필요하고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나 명사절이 올 수 있는데 여기부터 여기까지 명사절이 와야 되는 거죠. 왜? 주어 동사니까. 그럼 명사, 주어 동사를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가 들어가야 돼요. 일단 whatever 안 되는 이유는 뭐예요? 얘 call the main office yesterday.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하게 있습니다. 얘 불완전해야 되잖아요. While은 여러분 명사절 접속사예요. 이거 부사절 접속사예요. 그 말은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없어져도 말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know 알고 싶다. 뭐를? 이 궁금하잖아요. 그 대상이 나오는 게 뭐예요? 목적어, 명사절이고 주어 동사를 맨 앞에서 이끄는 걸 명사절 접속사라고 한다. 이거 C 찍고 가시는 문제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해석해보면요. 김 씨는 알고 싶어요. 왜 콜씨가요 전화했는지요. Main office에 어제요. 오케이, 정답 C 찍고 가는 거. 문장 구조 분석 능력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간단해요. 이 동사가 타동사라면 뒤에 뭐가 필요해요? 목적어 필요하죠. 근데 그 목적어 자리는 명사 자리인데 명사 단독으로 나올 수 있지만 명사 절도 나올 수 있어. 어떨 때? 이렇게 주어 동사 완벽한 문장이 있을 때. 그리고 그 앞에 주어 동사 문장을 이끌 수 있는 애가 명사절 접속사고 걔네는 여기에서 다 포함되어 있는 애들이다. 여기서 고르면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가시는 문제입니다. 어떤 식으로 푸시는지 알겠죠? 그래서 명사 접속사를 좀 까다로워 하시는 분들은 문장 구조 분석 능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이에요. 뭐 어디가 동사고 뭐가 동사고 이 자리가 목적어 자리가 맞나? 이것 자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명사절 접속사를 많이 좀 틀리실 겁니다. 하지만 저랑 지금 조금 잡아놨으니까 figure out 대상 필요하고요. 여기 determine도 필요하고요. Know도 당연히 대상 필요하잖아요. Ask도 궁금할 거고요. 이런 것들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는 거고요. 157번이 아니라 156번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똑같이 접근하시는 거예요. ABC 보시면 이건 일단 되셔야 돼요. Whose 명사, 동사, 주어 동사, how 주어 동사, which 동사, 주어 동사. 근데 이때 what 얘는 불완전해야 된다라는 거, 얘는 완벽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빈칸 뒤에 주어 동사 확실하게 있으니까 다 가능한데요. 여러분, 이 자리를 봐주셔야 돼요. Please describe your background in accounting and explain. 동사 해주세요. 뭘 설명해 주세요. 뒤에 주어 동사 명사 자리인데 주어 동사 이끌었어. 이게 무슨 자리예요? 명사절접속사 자리입니다. 일단 명사절접속사 다 해당하는데 중요한 게 뭐예요? 완전한지, 즉 불완전한지 완전한지 이겁니다. 근데 볼게요. It is useful. 뭐예요? 이것이 유용하다. In your new profession. 너의 새로운 profession에 유용하다라는 걸 설명한다라는 거. 완벽한 문장 나왔기 때문에 which랑 what은 제껴주고요. 이제 뭐 해야 돼요? 해석해야 돼요. 해석. 오케이? 근데 여러분, 제가 whose 뒤에는 명사가 나올 수 있다 그랬는데 이렇게 대명사 같은 경우는 나올 수 없습니다. 뭐라고요? 대명사는 나올 수 없어서 애초에 이건 안 되는데 해석을 한번 가볼게요. 설명해 주세요. 누구의 그것이 is useful, 유용한지. 근데 얘는 애초에 안 되는 거고요. 어떻게 그것이 유용한지요. 당신의 new profession에 그것이 어떻게 유용한지를 설명해 주세요. 정답 C를 찍고 가는 문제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거고요. A, B, C, D 여러분 이게 되셔야 된다 그랬어요. that은요 여러분 관계사도 되고요. 명사절접속사, 즉 그러니까 that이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관계사라면 동사, 주어 동사 나오는데 이때의 주어 동사는 불완전해야 돼요. 불완전. 근데 여러분 명사절, 동사 뒤에 명사절을 이끄는 that 주어 동사 얘는 완전해야 돼요. 그러니까 that은 동사, 주어 동사 이끌 수 있는데 명사절 접속사로 쓰이는 that 주어 동사는 완전해야 되고 관계사로 쓰이는 주어 동사는 불완전해야 된다는 거 캐치 하나 해 가시고요. which도요. 동사, 주어 동사지만 불완전해야 되고요. those는 그냥 일반 명사입니다. 가볼게요. A recent 볼게요. A recent poll, 최근 여론조사는요. indicate 나타냅니다. indicate는요. 그냥 여러분 이걸 좀 기억해 주세요. 나타낸대, 어떤 내용을 나타낸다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얘예요. 파트 6, 7에 해석하는 거 그 문장들 보면요. indicates that 이거 나와요. suggest that, imply that 이거 맨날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도 B를 찍을 수 있는데 한번 문법적으로 접근해 볼게요. 빈칸 뒤에 the candidate popularity가요. has been increasing 동사 나왔습니다. 여러분, increasing은요. 증가하다라고 해서요. 무엇을 증가시키다도 되지만 자동사 얘만 있어도 되기 때문에 문장 완벽한 거예요. Among voters. 그러니까 문장 완벽했어. What 안 되고요. which 안 되고요. 지금 those가 올 자리 아니잖아요. 지금 주어 동사를 이끌 수 있는 명사절 접속사를 골라야 되는데 those는 애초에 안 되고요. that입니다. That 주어 동사 나타냅니다. 제가 증가했다는 것을요. 정답 B 찍고 가는 문제. 그래서 이 동사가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것도 좀 캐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3번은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좀 별표 좀 쳐주시고 좀 고급 문제 나오는데 어떤 거냐면 제가 수동태, 이거 수동태 파트 문제는요, 그 동사 있잖아요. 품사 중에서 제가 동사 설명한 파트 있거든요. 그거 좀 꼭 좀 봐주셔야 돼요. 봐주시는데, 사형식을 수동태를 만들 때 be pp 뒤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봐봐요. 이걸 딱 설명드릴게요. Advise, inform, notify, A, that 주어 동사. 이게 뭐냐면요. A라는 사람에게 주어 동사다라는 이 내용을 알려주다라는 거거든요. 오케이? 알려주다라는 거예요. 근데 얘가 이 목적어를 주어로 가져오는 게 수동태잖아요. 얘가 왔어. 그리고 얘를 be pp로 만들었어. 그리고 그 뒤에 이 that 어떻게 할 거예요? 그대로 와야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대로 와야 된다는 거예요. 가볼게요. Please be advised. 알아두세요라는 거겠죠? 주어 입장에서는 알아두는 거죠. 알려드립니다. 당신께 알려드립니다. 나오고 빈칸 주어 동사가 나왔어요. 완벽한 문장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 무슨 자리요? 얘의 원래 형태를 봐야 돼요. 즉 얘가 수동태로 쓰이기 전 형태를 보면 advise A that 주어 동사기 때문에 지금 이건 명령문이어서 지금 대상이 빠져 있는 거고 얘만 수동태로 바뀌었고요. 지금 이거 수동태로 바뀌었고 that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 케이스인 거예요. 여기 무슨 자리예요? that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일단 of는 안 되죠. 왜? 주어 동사 이끌 수 없고요. 얘도 안 되고 얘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다 되는데요. advice의 원래 구조를 생각해야 돼요. advise A that 주어 동사이기 때문에 정답 A를 치고 가는 문제. 이런 고급 문제가 한번 출제된 적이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수동태 뒤에 빈칸 뚫려 있고 봐봐요. 수동태 뒤에 빈칸 뚫려 있고 주어 동사가 있다면요. 얘 원래 구조를 좀 봐주셔야 돼요. 이렇게 원래 구조를 좀 봐주세요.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지금까지는 동사 뒤 목적어 자리라고 해가지고 to동사, 빈칸 to동사 할 때 빈칸 집어넣을 것도 했었고요. 주어 동사 이게 진짜 찐이죠. 2번이 찐이고 3번은 좀 어려운 케이스였고 4번을 가보면요. 전치사도 목적어, 전치사 뒤에 있는 명사도 전치사의 목적어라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명사절도 나올 수 있는 건데 여러분 봐봐요. 명사절 접속사 이게 그냥 그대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게 전치사 뒤에 나올 수 있긴 한데 중요한 거 뭐냐면 that은요 전치사와 함께 쓰지 못합니다. 뭐라고요? 명사절 접속사, 관계사 뭐 상관없이 that이라는 건요 전치사 뒤에 that 주어 동사를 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기본적으로 WH로 시작하는 애들이 올 수 있다라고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who, when, why, 뭐 where 이런 거죠. 얘네 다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가볼게요, 여러분. 159번 가볼게요. Regardless of, 오케이, 전치사야. 오케이? 전치사면 명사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여기 명사가 있으니까 얘를 꾸며주는 뭐가 들어가야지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봐봐요. 그러면 전치사가 전치사에서 제가 항상 명사까지 묶어주라고 그랬죠? 전치사에서 묶어줬어요. 그리고 갑자기 be offered라는 동사 나오고 컴마 주어 동사 나왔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동사 컴마 주어 동사. 제가 안 된다 그랬죠. 접속사 and, or, but, so 이런 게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내 생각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없어져야지만 주어 동사 완벽한 문장 이걸로만 남을 거야. 그럼 볼게요.
전치사요. 그럼 얘가 여기서 여기서 끊어주면 안 되고 여기서 여기 전체까지 끊어줘야겠죠? 그러면은 전치사는 명사가 필요하긴 한데 제가 뭐 된다 그랬어요? 절도 된다 그랬잖아. 빈칸 뒤에 주어 동사인 거예요. 뭐라고요? 전치사 뒤에 여 자체가 명사절로 온 거고요. 그 안에 주어 동사 있고 여기 뭐예요? 명사절 접속사를 집어넣는 문제인 겁니다. 일단 although는 애초에 올 수 없죠. 그리고 including 전치사이기 때문에 지금 주어 동사 올 수 없어요. Whether, even은 애초에 안 되고요. Whether가 나와야 되죠. 명사절 접속사. 오케이? 봐봐요. 해석해 볼게요. Whether가 들어갔으면 후보자가 그 job을 제공받았는지, offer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에 상관없이요. 모든 application이 are kept on file, 보관될 거라는 겁니다. 뭔지 아시겠죠? 이거 되게 고급 문제예요. 이거 전치사니까 이게 명사 찍고 가야지 뭐 뭐 뭐 있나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전치사가 여기서 끊어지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문장 구조가 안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여야 되고, 아, 그러면 전치사의 명사절이 뒤에 나온 거구나. 왜? 주어 동사 있기 때문에. 그럼 여기 명사절 접속사 집어넣어야 되니까 명사절 접속사 하나밖에 없네. B 찍고 가야지. 이렇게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좀 어려운 문제까지 나왔어요. 보통은 여러분 딱 2번 케이스처럼 나옵니다. 하지만 한번 나온 문제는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네 가지로 나눠서 해드렸으니까 좀 공부 좀 열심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이 종류 아는 거, 명사절 접속사 종류 아는 거, 그리고 여러분께서 문장 구조 분석하는 능력, 그 연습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명사절 접속사 이렇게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은 뭘까요? 가정법, 가정법이랑 도치, 이 두 가지만 하면 이제 문법 문제 시리즈 완벽하게 완결이 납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제가 공부법 영상을 좀 주로 많이 올릴 거고, 그리고 이제 토익 그거 문제 새로 이제 계속 시험이 나오면 그때도 제가 최신 유형이 나온다면 그걸 좀 보충해주는 식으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음 가정법 영상 때 인사드릴게요. 고생 많으셨어요.